실수 전체 집합을 정의 및 공유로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를 기준으로 여기가 이렇게, 아이고, 그림을 좀 이렇게 되고, 얘는 x가 a보다 작으니까 2x 빼기 a 더하기 b입니다. 근데 이게 역함수가 존재를 하려면 1대1 대응이 돼야 되고 모든 것이 나와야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b인데 이것은 1이 돼야 되고, 역함수랑 이것이 교점이 3개가 되려면 y는 fx가 증가를 하는 경우에 얘랑 역함수의 교점은 뭐가 되죠? Y는 fx랑 y는 x의 교점하고 같습니다. 그러면 y는 x면 이렇게 되죠. 얘가 y는 x. 그러면 여기에서 a보다 적은 쪽에서 만나야 되니까 x는 2x 빼기 2a, b는 1. 그럼 x는 2a 빼기 1이니까 얘가 a보다 작아지죠. 그래서 a가 1보다 작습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되니까 x는 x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1, x의 제곱 빼기 2a 더하기 1x 더하기 a제곱 더하기 1은 0인데 두 근이 돼야 되니까 판별식은 2a 더하기 1의 제곱 빼기 4a 제곱 빼기 4가 0보다 크가 되니까 4a 빼기 3이 0보다 크니까 a가 4분의 3. 그 다음에 a보다 커져야 되죠. 얘가 a 그러니까 축이 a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2분의 2a 더하기 1이 a보다 크다. A 더하기 2분의 1이 a. 얘는 맞죠. 그 다음에 a에서의 함수값 a제곱 빼기 2a제곱 빼기 a 더하기 a제곱 더하기 1이 0이 0보다 커야 되니까 a가 1보다 작죠. 그러므로 4분의 3 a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얘 때는 중근이니까 두 개를 가지고 a가 1이면 직선에서 하나 만나고 이차함수 만나니까 얘도 두 개니까 등호는 안 됩니다. 그래서 a의 범위는 얘가 됩니다.